원숭이냐? 반말이 1배냐? 족가기는 니나 족가라 이 씹새끼야. 에미는 지랄 연병을 떨고 있다 개새끼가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에미가 뭐 씨발 미역국 먹다가 뭐 자빠져 쓰러졌냐 이 개새끼야. 어그로가 아니라 이 씨발년아, 내가 지금 게임을 하는데 니가 씨발 갑자기 1배 1배 지랄 존나 거리잖아 개새끼야. <laughs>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1배는 지랄 염병을 떨고 있다 개새끼. 병신새끼가 할 짓이 없어가지고 뭐 씨발 1배 1배 그래 뭐 다인 줄 아네 개새끼야. 욕 잘하는 척이 아니라 그냥 욕을 하는 거야 병신 새끼야.
적의 공격까지 30초.
근데 니가 씨발 그냥 호로록 호로록 하면서 그냥 개 지랄을 떠는 거지 병신 새끼야.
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.
무슨 씨발 되도 안 되는 1배 1배 지랄 존나 거리면서 뭘 씨발 뭐 그럼 뭐 다 되는 줄 아나?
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.
갑자기 싸우는 게 아니라 씨발 새끼가 갑자기 지랄 존나 거리잖아.
머릿속에 그리고 실행.
말빨이 안 되면 니가 좀 씨발 씨부려 보든가. 니는 씨부리지도 않고 씨발 말빨 말빨 거리면 뭐 씨발 니는 존나 말빨 뭐 좆되는 줄 알겠네 개새끼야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한심하기는 누가 한심하겠네 병신 새끼야. 백수 아니야 이 씹새끼야. 이 병신 새끼가. 병신 새끼가 뭐 할 말이 그런 거밖에 없네 씨발. 백수 티 존나 내고 있네 씹새끼.
양호입니다. 응급처치 완료.
이런 지랄이 염병이다 병신 새끼.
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는.
넌 내가 지킨다.
에임도 구리니까 씨발 원숭이 지랄 씨발 에임도 씨발 구리니까 아나 같은 거지 병신 새끼. 너 힐을 제때제때 넣을 수는 있나 이 병신 새끼야. 씨발 힐도 지랄 못 넣으면서 개새끼가 힐 따기 씹새끼 병신 새끼 호로 새끼 이 씨발년이. 힐은 지랄이 염병이다 이 병신 새끼야. 병신 눈깔 사시가 아니라 씨발년이 내가 니를 힐 넣은 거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 또라이 새끼야. 나한테 주지마 이 병신 새끼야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내가 언제 주라 했나 이 씹새끼야. 이 개새끼가. 무슨 되도 안 되는 씨발 사회 부적응자 씹새끼가 갑자기 111 지랄 존나 거리네. 에미 뒤진 새끼 지랄 연병을 떨고 있다. 내가 에미 찾은 적이 있니 병신 새끼야. 이 씨발년이 무슨 말을 좀 씨발 똑띠똑띠 해라 이 병신 새끼야.